MBN이 손태진을 외면하는 이유는? 박서진으로 교체된다는 소문이 진실은? 손태진은 왜 항상 희생양이 되는가? 최근 MBN의 한 프로그램에서 가수 손태진이 부당하게 하차하고 그 자리를 박서진이 채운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팬덤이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는 팬들의 외침은 단순한 불만이 아닌 그 이면에 숨겨진 권력, 돈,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에 대한 고발입니다. 1. 권력 전쟁의 희생양, 파벌 싸움의 한복판. 가수 교체의 표면적인 이유는 스케줄 문제로 알려졌지만 내부에서는 극심한 파벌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 제작을 두고 별표 별표 기존 제작진 A팀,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새로운 경영진 C팀, 별표 별표 2 대립하는 가운데 A팀의 상징이었던 손태진이 C팀이 밀고 있는 차세대 스타 박서진에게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 모든 것이 C팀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손태진을 희생양 삼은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C팀이 A팀에 몰래 접근해 정보를 빼돌리는 등 단순한 인물 교체를 넘어선 정보 전쟁의 정황까지 포착되었다는 소문이 돌면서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2. 예술성을 압도하는 돈, 광고 계약의 이면. 가수 교체에는 막대한 광고 수익이 얽혀 있었습니다. 한 특정 브랜드는 박서진이 광고 모델로 나서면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를 제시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예술성을 돈의 가치로 환산하느냐며 분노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손태진 측도 더 높은 광고를 제시했지만 MBN 경영진은 박서진의 별표 별표 글로벌 충성 팬층 별표 별표이라는 모호한 예측 보고서를 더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확실한 예측 하나로 손태진의 입지가 흔들린 것은 팬들에게 큰 상실감을 안겼습니다. 3. 미디어 조작의 덫, 조작된 비밀 리허설 영상. 팬들은 손태진이 마지막 리허설 도중 눈물을 흘리며 왜 저를 이해해주지 않나요? 라고 말하는 영상이 공개되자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이 영상은 회의실에서 웃으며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과 교차 편집되어 마치 박서진이 손태진의 하차에 연관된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영상 속 박서진은 동선착오로 우연히 리허설에 참여했던 것으로 오해와 미디어 조작이 얽혀 스타의 명예를 훼손하는 잔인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MBN은 침묵하지 말라, 팬들의 분노는 정의를 향한다. 이 세 가지 논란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한국 방송계의 어두운 면을 그대로 드러낸 퍼즐 조각들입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해명이 아닌 진정한 정의입니다. MBN은 지금이라도 이 모든 진실을 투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처받은 손태진의 명예가 회복되고 팬들의 정당한 외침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팬덤의 분노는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MBN, 손태진 하차 논란. 박서진 교체설의 충격적 진실은? 최근 MBN과 가수 손태진을 둘러싼 하차 논란이 뜨겁습니다. 특히 그 자리에 박서진이 합류한다는 교체설까지 제기되면서 팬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팬들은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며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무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의 이면에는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1. 기획사 파벌 전쟁, 손태진이 희생양. 이번 하차 논란의 첫 번째 원인으로 팬들은 MBN 기획사 내부의 극심한 별표 별표 파벌 전쟁 별표 별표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기존 제작진 A팀과 새로운 경영진 C팀의 갈등 속에서 A팀의 상징이었던 손태진이 C팀이 점찍은 차세대 스타 박서진에게 자리를 내어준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권력 싸움의 희생양이 된 것이라는 주장에 팬들은 능력보다 줄서기가 먼저냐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2. 예술성을 누른 돈의 논리. 두 번째 이유는 돈의 논리입니다. 특정 광고주가 박서진이 광고 모델로 나서면 즉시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를 제시하며 박서진을 적극적으로 추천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팬들은 예술성을 돈 가치로 환산하는 것에 분노했지만 실제로 MBN 경영진은 박서진의 글로벌 시장 충성 팬층에 대한 예측 보고서를 더 신뢰했다는 후문입니다. 3. 오해가 낳은 비극, 미디어 조작 의혹. 논란을 증폭시킨 것은 손태진의 눈물이 담긴 비밀 리허설 영상이었습니다. 왜 저를 이해해주지 않나요? 라고 묻는 손태진의 모습 뒤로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이 교차 편집되면서 팬들은 미디어 조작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후일담에 따르면 박서진은 동선착오로 리허설 현장에 우연히 들렀을 뿐이라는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오해 하나로 스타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사실에 팬들은 더욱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권력, 돈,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 복합적으로 얽힌 거대한 퍼즐입니다. 팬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라며 MBN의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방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손태진 하차, 박서진 교체설의 진실은? 미스트롯의 스타 손태진의 하차와 그 자리를 대신한 박서진에 대한 교체설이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는 팬들의 분노는 단순한 소문을 넘어 기획사 내부의 파벌 싸움, 천문학적인 광고 수익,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라는 충격적인 진실과 얽혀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 기획사 파벌 전쟁의 희생양. 소문에 따르면 손태진은 기존 제작진 A팀의 상징이었고 박서진은 새로운 경영진 C팀이 밀고 있는 차세대 스타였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하차가 단순히 스케줄 문제가 아니라 C팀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A팀의 상징인 손태진을 밀어내는 파벌 싸움의 결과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능력보다 줄서기가 먼저냐는 팬들의 외침은 이러한 내부 권력 다툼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2. 예술성을 돈으로 환산한 광고가 가의 덫. 일부 팬들은 이번 결정이 천문학적인 광고 수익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광고 모델로 나서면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가 있었고, MBN 경영진은 손태진 측이 더 높은 광고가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팬덤을 확보할 것이라는 예측 보고서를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술성을 돈의 가치로 환산한 부당한 결정이라는 팬들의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3. 진실과 오해가 뒤얽힌 미디어 조작 논란. 특히 팬들이 직접 입수했다는 비밀 리허설 영상은 논란의 기름을 부었습니다. 영상에는 손태진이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과 함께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이 교차 편집되어 있었고, 팬들은 이를 미디어 조작의 증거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후일담에 따르면 박서진은 단순한 동선 착오로 리허설에 우연히 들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오해가 낳은 논란이었다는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MBN이 팬들에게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무대를 제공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명예회복과 팬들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MBN은 이제 침묵을 깨고 진실을 밝혀야 할 때입니다. MBN, 손태진 하차 논란. 권력 싸움과 돈이 낳은 비극. 최근 MBN의 모 프로그램에서 가수 손태진이 갑작스럽게 하차하고 그 자리를 박서진이 채우면서 팬덤과 대중의 거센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며 분노했고, 이번 결정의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밝혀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사건의 전말은 무엇일까요? 1. 기획사 내부의 파벌 전쟁. 손태진의 하차는 단순히 스케줄 문제로 치부할 수 없는 복잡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MBN 내부에서는 기존 제작진 A팀과 새로운 경영진 C팀 사이에 극심한 별표 별표 파벌 전쟁 별표 별표이 벌어지고 있었고, 손태진은 A팀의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반면 박서진은 C팀이 밀고 있는 차세대 스타였죠. 팬들은 능력보다 줄서기가 먼저냐며 분노했고, 이 사건이 단순한 가수 교체가 아닌 권력 다툼의 희생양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2. 돈이 좌우한 냉혹한 결정.
방송가에서 가수 교체는 시청률 문제로 설명되지만 그 이면에는 천문학적인 광고 계약이 얽혀 있습니다. 특정 화장품 브랜드는 박서진이 모델로 나서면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를 제시했고, MBN 경영진은 모호한 글로벌 팬덤 충성도 예측 보고서를 신뢰하며 손태진의 입지를 흔들었습니다. 팬들은 예술성을 돈가치로 환산하냐며 공분했지만 결국 돈의 논리가 우선시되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3. 미디어 조작 논란의 진실. 팬들이 직접 입수했다는 비밀 리허설 영상은 논란의 기름을 부었습니다. 영상에는 손태진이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과 함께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이 교차 편집되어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자 팬들은 정의는 어디에 있냐며 들끓었고, 이는 미디어 조작에 대한 의혹으로 번졌습니다. 하지만 이후 밝혀진 후일담에 따르면 박서진은 동선착오로 리허설에 우연히 들렀을 뿐이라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오해 하나로 한 스타의 명예가 흔들리는 잔혹한 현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권력, 돈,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 얽힌 거대한 퍼즐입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 하나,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무대입니다. MBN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숨겨진 진실을 밝혀 상처 입은 손태진의 명예를 회복시켜야 할 것입니다. MBN이 손태진을 외면하는 이유는? 박서진으로 교체된다는 소문이 진실은? 손태진은 왜 항상 희생양이 되는가? 최근 MBN의 한 프로그램에서 가수 손태진이 부당하게 하차하고 그 자리를 박서진이 채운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팬덤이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는 팬들의 외침은 단순한 불만이 아닌 그 이면에 숨겨진 권력, 돈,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에 대한 고발입니다. 1. 권력 전쟁의 희생양. 파벌 싸움의 한복판. 가수 교체의 표면적인 이유는 스케줄 문제로 알려졌지만 내부에서는 극심한 파벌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 제작을 두고 별표 별표 기존 제작진 A팀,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새로운 경영진 C팀, 별표 별표 2 대립하는 가운데 A팀의 상징이었던 손태진이 C팀이 밀고 있는 차세대 스타 박서진에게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 모든 것이 C팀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손태진을 희생양 삼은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C팀이 A팀에 몰래 접근해 정보를 빼돌리는 등 단순한 인물 교체를 넘어선 정보 전쟁의 정황까지 포착되었다는 소문이 돌면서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2. 예술성을 압도하는 돈, 광고 계약의 이면. 가수 교체에는 막대한 광고 수익이 얽혀 있었습니다.
한 특정 브랜드는 박서진이 광고 모델로 나서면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를 제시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예술성을 돈의 가치로 환산하느냐며 분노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손태진 측도 더 높은 광고를 제시했지만 MBN 경영진은 박서진의 별표 별표 글로벌 충성 팬층 별표 별표이라는 모호한 예측 보고서를 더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확실한 예측 하나로 손태진의 입지가 흔들린 것은 팬들에게 큰 상실감을 안겼습니다. 3. 미디어 조작의 덫, 조작된 비밀 리허설 영상. 팬들은 손태진이 마지막 리허설 도중 눈물을 흘리며 왜 저를 이해해주지 않나요? 라고 말하는 영상이 공개되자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이 영상은 회의실에서 웃으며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과 교차 편집되어 마치 박서진이 손태진의 하차에 연관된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영상 속 박서진은 동선 착오로 우연히 리허설에 참여했던 것으로 오해와 미디어 조작이 얽혀 스타의 명예를 훼손하는 잔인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MBN은 침묵하지 말라. 팬들의 분노는 정의를 향한다. 이 세 가지 논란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한국 방송계의 어두운 면을 그대로 드러낸 퍼즐 조각들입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해명이 아닌 진정한 정의입니다. MBN은 지금이라도 이 모든 진실을 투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처받은 손태진의 명예가 회복되고 팬들의 정당한 외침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팬덤의 분노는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MBN, 손태진 하차 논란. 박서진 교체설의 충격적 진실은? 최근 MBN과 가수 손태진을 둘러싼 하차 논란이 뜨겁습니다. 특히 그 자리에 박서진이 합류한다는 교체설까지 제기되면서 팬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팬들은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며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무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의 이면에는 과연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1. 기획사 파벌 전쟁, 손태진이 희생양. 이번 하차 논란의 첫 번째 원인으로 팬들은 MBN 기획사 내부의 극심한 별표 별표 파벌 전쟁 별표 별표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기존 제작진 A팀과 새로운 경영진 C팀의 갈등 속에서 A팀의 상징이었던 손태진이 C팀이 점찍은 차세대 스타 박서진에게 자리를 내어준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권력 싸움의 희생양이 된 것이라는 주장의 팬들은 능력보다 줄서기가 먼저냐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2. 예술성을 누른 돈의 논리. 두 번째 이유는 돈의 논리입니다.
특정 광고주가 박서진이 광고 모델로 나서면 즉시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를 제시하며 박서진을 적극적으로 추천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팬들은 예술성을 돈 가치로 환산하는 것에 분노했지만 실제로 MBN 경영진은 박서진의 글로벌 시장 충성 팬층에 대한 예측 보고서를 더 신뢰했다는 후문입니다. 3. 오해가 낳은 비극, 미디어 조작 의혹. 논란을 증폭시킨 것은 손태진의 눈물이 담긴 비밀 리허설 영상이었습니다. 왜 저를 이해해주지 않나요? 라고 묻는 손태진의 모습 뒤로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이 교차 편집되면서 팬들은 미디어 조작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후일담에 따르면 박서진은 동선착오로 리허설 현장에 우연히 들렀을 뿐이라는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오해 하나로 스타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사실에 팬들은 더욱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권력, 돈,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 복합적으로 얽힌 거대한 퍼즐입니다. 팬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라며 MBN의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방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손태진 하차, 박서진 교체설의 진실은? 미스트롯의 스타 손태진의 하차와 그 자리를 대신한 박서진에 대한 교체설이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왜 항상 손태진만 다쳐야 하냐는 팬들의 분노는 단순한 소문을 넘어 기획사 내부의 파벌 싸움, 천문학적인 광고 수익, 그리고 미디어 조작이라는 충격적인 진실과 얽혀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 기획사 파벌 전쟁의 희생양. 소문에 따르면 손태진은 기존 제작진 A팀의 상징이었고 박서진은 새로운 경영진 C팀이 밀고 있는 차세대 스타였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하차가 단순히 스케줄 문제가 아니라 C팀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A팀의 상징인 손태진을 밀어내는 파벌 싸움의 결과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능력보다 줄서기가 먼저냐는 팬들의 외침은 이러한 내부 권력 다툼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2. 예술성을 돈으로 환산한 광고가 가의 덫. 일부 팬들은 이번 결정이 천문학적인 광고 수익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광고 모델로 나서면 매출이 30% 상승한다는 비밀 보고서가 있었고 MBN 경영진은 손태진 측이 더 높은 광고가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팬덤을 확보할 것이라는 예측 보고서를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술성을 돈의 가치로 환산한 부당한 결정이라는 팬들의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3. 진실과 오해가 뒤얽힌 미디어 조작 논란.
특히 팬들이 직접 입수했다는 비밀 리허설 영상은 논란의 기름을 부었습니다. 영상에는 손태진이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과 함께 박서진을 칭찬하는 관계자들의 모습이 교차 편집되어 있었고, 팬들은 이를 미디어 조작의 증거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후일담에 따르면 박서진은 단순한 동선 착오로 리허설에 우연히 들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오해가 낳은 논란이었다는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MBN이 팬들에게 진정한 해명과 공정한 무대를 제공해야